우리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7편입니다. 시편 67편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67편 1절부터 7절까지의 오늘 큐티인 본문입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오늘 허락된 말씀과 함께 우리의 유행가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보셨겠지만 맨 위에 보게 되면 시, 곧 노래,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것, 맞춘 시, 맞춘 노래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대마다 시대를 대표하는 유행가들이 있죠. 요즘 보면은 정말 세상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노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정말 대박이 나는 많은 노래들이 있죠. 특히 요즘에는 막 K-팝도 막 너무나도 히트를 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는 한국 노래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대박은 나지만 너무나도 빠르게 반짝하고 또 우리의 기억에서 사라지는 곡들이 거의 대부분이더라는 것입니다. 최근 저희 딸아이들과 같이 막 춤추면서 불렀던 그 한국 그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노래들이 있죠. 정말 전 세계를 강타했지만 어느 순간 또 싹 조용해지고 잊혀져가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니까 내용보다는 뭐라 그럴까, 멜로디가 좀 더 머릿속에 많이 각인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곡들 중에서도 특별히 시대마다 기억에 남는 유행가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고 사랑을 받는 노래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그 노래들에는, 잊혀지지 않는 노래들 안에는 그 시대의 상황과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정서와 그리고 그들이 붙들고 살고 있는 또 그들만의 이야기를 그 노래를 통해서 너무나도 잘 녹여냈고 또 담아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래하면은 항상 생각나는 노래가 있습니다. 차표 한 장 손에 들고 떠나. 강대상에서 이런 노래를 불러서 째려보시는 건가요? <laughs> 사랑은 아무나 하나. 다 아시는 노래인가요? 네. 한 번쯤 흔들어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시는 노래실 텐데, 기억에 남는 노래는 진짜 독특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힘이 있냐면 무엇인가를 기억나게 하는 힘이 있어요. 방금 이런 차표 한 장, 사랑은 아무나 하나, 네 박자 속에 이런 노래를 하면은 저는 뭐가 떠오르냐면 저희 할머니, 제가 사랑하는 우리 할머니가 운영하시던 작은 식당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식당에서 부엌에서도 우리 할머니는 칼로 이제 음식을 만들고 계시고 그 옆에 제가 조그만한 제가 서가지고 이 노래를 부르곤 했었거든요. 막 춤을 추면서 이 노래를 불렀는데 이제 그 모습을 보시고 주님이 이제 찬양인도나 해라 하고 이제 기타를 쥐어준 것 같습니다. <laughs> 아멘. 네. 여러분도 길거리를 가다 보면은 어떤 노래가 딱 들렸을 때 옛날 그 노래가 들렸던 기억이 있으시죠? 그 노래를 들었을 때면 그 노래를 듣고 살아가던 그 시절이 떠오르지 않으셨습니까? 딱 이번 주 월요일 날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사랑하는 아내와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길가를 걷고 있는데 한 노래가 들려졌습니다. 한 20년 전에 호주를 딱 처음 왔을 때 정말로 제가 가장 먼저 너무 좋아했던, 푹 빠졌던 노래가 귀에 들려지더라고요. 너무 자연스럽게 의도치 않게 그 노래가 들려졌을 뿐인데 2005년도에 처음 호주를 왔을 때가 생각이 나면서 그때 나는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았고 그때 나는 누구와 같이 있었고 무엇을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었나, 그런 저의 어떤 과거도 회상하게 해주는 노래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노래도, 오늘 본문의 시편도 그런 기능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시편은 그들에게 항상 그 시편을 들을 때면 그들의 신앙의 본질을 기억하게 해주었던 노래 꾸러미였으며, 그 중에 특히 오늘 본문의 말씀 67편의 말씀은 이스라엘이 자기의 정체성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자신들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기억나게 해주는 노래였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67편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한테 우리 복 주세요 라고 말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이 노래의 가사 가운데 우리는 어떤 민족이었나, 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였는가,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바라보며 무엇을 꿈꾸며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해주는 노래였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67편의 핵심은 바로 아브라함의 축복을 기억나게 하는 노래입니다. 자신들만 축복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축복이 모든 그 이후의 후손들에게 이어졌던 것처럼 자신들만 축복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은 그 축복이, 이스라엘의 축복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만방으로 흐르게 되는 그 꿈을 꾸게 해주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 1절에서 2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셀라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그 구원, 그 복의 방향이 분명하죠. 나를 통해서 만방으로. 당시 가나안을 비롯한 고대 근동 대부분 정착민들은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는 농업의 신 바알을 숭배했습니다. 그 당시 주변 모든 다수의 이방인들과 나라들이 풍요의 다산이라는 그런 어떤 현실적인 복을 주는 대상으로 여기는 그런 바알을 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유목민으로 살던 히브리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서 농경 문화에 적응해가는 과정 속에서 가나안의 이러한 우상적인 종교적 풍습을 뿌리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풍습 안에서 짓눌려서 때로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똑같은 기준을 쫓아서 살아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시대, 우리들의 모습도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실적인 삶 앞에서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예배와 신앙을 선택하기보다는 세상의 출세와 세상에 말하는 부유와 그리고 세상에 말하는 그런 행복의 기준 앞에서 때로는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기를 두려워하고 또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이 시편 67편이 그들의 귀에 들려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에 짓눌려져 있을 때 정말 우연치 않게 누구를 통해서, 공동체를 통해서든 옆에 있는 지체를 통해서든 이 시편 67편이 그들의 귀에 들려집니다. 그리고 그 노래가 들려졌을 때 그들은 잠시 멈춰서 세상의 그 풍랑 속에서 잠시 멈춰서 생각하는 것이죠. 아, 나는 어떤 민족이지? 나는 누구지? 나는 어떤 민족이고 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셔서 이 가나안 땅에 살게 하셨을까를 기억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 자기 자신들을 선택하셨는지를 이 노래가 들려질 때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신명기 7장에 보게 되면 당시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작고 볼품없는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택하시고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라고 기록되었는데 그 은혜를 그들은 기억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은혜를 베푸다라는 그 단어, 해당하는 단어는 예한네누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불쌍히 여기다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이 시편 67편을 들었을 때 얼마나 하나님이 자신들의 필요를 아셨고 앞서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으며 얼마나 넘치는 은혜로 우리를 돌보셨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고 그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셨고 사랑하셨는지를 그들은 기억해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복을 주시고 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복을 주다라는 단어는 바라크라는 단어를 씁니다. 의미는 낮은 존재가 보다 높은 존재를 향하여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이 볼품없는 세상 민족에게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미비하고 비천하고 수도 적어서 약한 그런 민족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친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 작디 작은 민족들 자신들 앞에 와서 무릎을 꿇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고 우리들의 자신들의 눈높이를 맞춰주시며 그 주님의 눈빛을 우리 눈빛에 고정시켜 주시고 사랑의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고 그분의 영광의 빛을 비천한 자신들에게 비춰주셨던 그 사실을 이 시편 67편을 이 노래가 들렸을 때 기억나게 됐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 시편의 내용은 이스라엘이 그 주변 환경을 통해서 수축되기 쉬운 그런 어떤 순간들에서 더 강한 울림을 그들에게 주었을 것입니다.
오늘 3절에서 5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놀라운 선포 아닙니까? 그들의 상황을, 이스라엘 민족이 걸어왔던 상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주변 강대국 속에서도 그렇게 연약해 보이고 그렇게 작아 보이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풍요를 경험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세상 이방 민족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아갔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 앞에 그 이방 민족들을 강성하게 해서 그들을 짓눌러서 그 이전 영광이 정말로 보이지 않고 희미해져만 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 또는 포로기, 그 긴 70년이라는 포로기, 이방 나라에 나의 나라를 빼앗기고 도망자 신생으로 살아가야 했던 그런 삶 속에서도, 그리고 다시 포로기 이후에 돌아와서 그들의 무너졌던 성벽을 바라보며 좌절하고 절망하는 그런 순간 속에서 어떻게 이런 3절과 5절의 고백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여전히 시편 67편이 이 노래가 그들에게 들려졌을 때 그런 상황일지라도 주변 환경이 자신들을 짓누르고 있을지라도 여전히 꿈을 꾸게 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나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나의 안에 거하신 나의 왕, 모든 사람을 심판하시고 공의로 다스리실 나의 왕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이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다. 이런 꿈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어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세상 무게 앞에 짓눌려 살 때가 아닌데, 이렇게 살라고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게 아닌데, 이렇게 살라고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아닌데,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서 주님의 백성답게 살아야겠다 라는 다짐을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살리셨지. 그리고 그 이유와 목적은 나만 잘 되고 우리가 중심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친히 찾아오신 선하시고 위대하신 주님이 우리를 통해 열방이 복이 되고 열방이 구원받고 열방이 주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복을 주셨다라는 그 자신들의 존재 목적과 이유와 삶의 방향과 삶의 비전을 다시 한번 발견했을 줄 확신합니다.
이 여러 상황 속 이 노래를 부르며 나아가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한번 다시 한번 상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그 인생 가운데, 소망 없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다시 한번 기쁨의 노래가 가득 찼을까요? 소망과 꿈이 가득 찼을까요? 결국 이 노래는, 이 시편 67편의 노래는 과거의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하고 현재 그들이 누리는 복을 하나님 안에서 다시 재해석시켜 주시며 이기적인 나만 생각하는 그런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열방을 바라보고 열방을 구원할 그 하나님의 꿈을 상상하게 하는 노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요즘 세상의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어떠한 주변 환경에 짓눌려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와 나에게 이전에 주셨던 그 하나님이 주셨던 꿈을 잊고 살아가신 분들 계십니까? 이상하게 예전에 느꼈던 하나님과의 그 뜨거운 사랑이 느껴지지 않고 열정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그 부흥을 위해서 살아갔던 삶의 모습을 잃어버린 분들 계십니까? 때로는 그 상황에 너무 상처를 받고 그 상처를 다시 받고 싶지 않아서 그 두려움 가운데 주님이 나를 그 부르신 자리를 떠나고, 아니 도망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아니 계십니까? 오늘 그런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우리들의 유행가, 이 그리스도의 유행가 67편이 이 노래가 다시 한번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만나주셨는지, 왜 나를 이곳에 부르셨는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 찬양의 자리를 우리가 얼마나 기대했는지, 그 예배를 우리가 얼마나 귀하게 여겼었는지 다시 한번 이 노래를 통해서 기억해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부르심을 붙잡고 이제는 세상 속으로 나아가시고 다시 가정으로 나아가시고 일터로, 학교로 나아가서 그 복을 이제는 흐르게 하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